주니버 친구들, 안녕. 난 비둘기야. 언제나 친구들의 주변에서 아주 쉽게 만날 수 있지. 그런데 공원이나 길에서 날 만나면 깜짝 놀라는 친구들이 있어. 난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건데. 그래서 오늘은 친구들이 날 보고도 놀라지 않도록 내 소개를 하려고 해. 옳지. 다른 곳에 사는 비둘기들에게도 물어봐야겠어. 저분은 맷비둘기 아저씨야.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 와. 온다는 소식을 듣고 기다리고 있었어. 친구들에게 우리 비둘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려 한다고? 그럼 먼저 우리가 먹는 음식에 대해서 말해보는 건 어떨까? 친구들이 밥을 맛있게 먹는 것처럼 우리도 작은 씨앗이나 곡류, 작은 벌레를 잡아먹는다는 걸 이야기해주는 거야.
우와, 그거 좋은 생각인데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엔 흰비둘기 아줌마를 찾아가 봐야겠어.
여기야. 안녕. 찾아오는데 힘들지 않았어? 내가 흰 비둘기 아줌마란다.
안녕하세요. 우와, 흰 깃털이 아주 예뻐요.
<laughs> 고마워. 친구들에게도 우리의 예쁜 털과 생김새를 소개해주렴. 아, 그리고 우리는 평화를 상징하는 새라는 이야기도 빼먹지 말아줘.
다음에 만날 공작 비둘기 아저씨께는 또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공작 비둘기 아저씨.
안녕. 자기 소개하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날 찾아오길 잘한 거야.
아, 그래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우리 공작 비둘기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거야. 비둘기가 이렇게 아름다운 새라는 걸 많은 사람이 알게 된다면 우리도 공작만큼 사랑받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우리는 한 번 짝을 맺으면 절대 짝을 바꾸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을 소개하는 것도 아주 좋겠지?
여러 비둘기를 만나보니까 친구들에게 멋지게 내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주니버 친구들, 이제 우리랑 더 친하게 지내자.